뉴욕 증시가 산타랠리의 기대 속에 강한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십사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지수는 전날보다 영 점 구일 퍼센트 상승한 사만 삼천이백구십칠 점 영삼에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오백 지수는 일 점 일 퍼센트 오른 육천사십 점 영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종합지수는 일 점 삼오 퍼센트 급등한 이만 삼십일 점 일삼을 기록하며 가장 큰 상승폭을 보였습니다. 이날 거래는 성탄절을 하루 앞두고 단축 운영으로 오후 한 시에 조기 종료됐습니다. 주요 이벤트가 없는 가운데 지난주 매파적 연방공개시장위원회 발표 이후 조정을 겪은 시장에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된 것이 주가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산타랠리는 통상 성탄절 직전부터 연말을 지나 새해 초까지 주가가 상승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과거 오 거래일과 새해 첫 이 거래일 동안 평균 일 점 삼 퍼센트 상승하며 연말 증시는 대체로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왔습니다. 다만 일부 전문가들은 산타랠리가 내년 초까지 이어지기는 어려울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연준의 매파적 태도와 금리 인상 우려가 여전히 증시 상승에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업종별로는 임의 소비재가 이 퍼센트 이상 오르며 가장 강한 상승세를 보였고 기술과 통신 서비스 등 주요 업종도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테슬라는 이날 칠 퍼센트 넘게 급등하며 시가총액 일조 사천억 달러를 돌파했고 팔란티어는 주가가 사 퍼센트 이상 뛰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